네, 안녕하세요. 댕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Nomad Sculpt에서 후처리 기능을 담당하는 post proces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라이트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했었는데 라이트만으로도 작업의 quality가 굉장히 올라갈 수 있지만 이 post process까지 작업을 더 해주신다면 quality를 최대치까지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post process가 적용이 되어 있는 이 화면이고요. 여기에서 post process를 비활성화하게 되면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이 항목을 처음 켜시게 되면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max sample과 full resolution의 두 항목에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max frame sampling과 render resolution이 있는데 render resolution은 곱하기 1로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고요. 여기에서 resolution이 떨어지게 되면은 화면에 보여지는 이 작업물의 해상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render resolution은 1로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post process를 체크를 하게 되면 저는 이전에 작업을 세팅했던 게 있기 때문에 그 항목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요. 일단 모두 다 비활성화를 시켜 놓을게요. 자, 모두 비활성화 하니까 이렇게 라이트만 활성화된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reflection이 있고요. SSR이라고 되어 있죠. 이 reflection은 물체를 반사하는 재질이 적용이 되어 있을 경우에 이 기능을 켜겠다라는 뜻이고요. 지금 이 object는 reflection 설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켜더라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object를 reflection material로 설정을 해 놓으셨다면 물체가 반사되는 그런 기능들을 활성화시켜 줄 수가 있고요. Global illumination은 전역 조명이라고 해서 이게 직접적으로 빛을 받는 부분과 간접적으로 빛을 받는 부분들을 좀 더 사실적으로 표현해 주기 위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효과를 켜게 되면 이제 우리가 세팅했던 라이트와 더불어서 좀 더 사실적인 효과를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, 지금에서는 이제 조금 뭔가 더 입자들이 더 부드럽게 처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화면을 움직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가 그림자가 맞닿는 부분에서 입자들이 깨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항목은 가장 마지막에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ambient occlusion이 있는데 ambient occlusion은 이렇게 물체가 이렇게 좀 더 맞닿는 부분에 더 디테일한 그림자를 만들어주게 됩니다. 그래서 post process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strength와 사이즈 등을 이용해서 그림자의 크기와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. 이게 켜졌을 때와 꺼졌을 때의 차이는 굉장히 극명하게 나뉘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Depth of Field가 있는데 Depth of Field는 카메라 옵션이고요. 여기서 far blur와 near blur 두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. 그래서 far blur를 키워주게 되고 near blur를 낮춰주게 되면 카메라의 포커스가 된 지점을 기준으로 멀리 있는 경계면이 이렇게 blur 처리가 되었고요. 앞에 있는 이 부분은 near blur로 인해서 선명하게 되어 있고 far blur로 인해서 멀리 있는 애들은 이렇게 blur 처리가 되었습니다. 반대로 far blur를 선명하게 하고 near blur를 blur를 높게 한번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. 근데 큰 변화가 없죠. 화면의 포커스를 뒤쪽을 선택을 하게 되면 카메라 포커스가 그쪽으로 맞춰지게 되거든요. 그러면 가장자리가 이제 선명하게 되었고 안면부 이 반대쪽에 화면의 중심에서 이 부분이 blur 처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다시 반대로 이렇게 조정을 하게 되면은 반대로 경계면이 blur 처리가 되었죠. 그래서 카메라 포커스를 이렇게 터치를 이용해 가지고 관여를 하겠다라는 뜻이고, 이 기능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사실적인 그런 우리가 카메라를 찍었을 때 그런 기능들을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bloom이 있는데요. Bloom 같은 경우는 이것도 라이트와 연계돼서 나오는 기능인데 좀 더 빛의 산란을 더 극단적으로 높여주는 그런 기능이라서 intensity와 radius를 켜줌으로써 좀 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sunlight가 이쪽 방향으로 빛을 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쪽 기준으로 경계면이 좀 더 빛이 산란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애들은 너무 과하면 좀 옛날 좀 촌스러운 포토샵 같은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수치와 크기가 가장 좋고요. 이 post process에 있는 전반적인 기능들이 대부분 비슷한 수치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효과가 좋기 때문에 수치를 키우면 키울수록 이미지 품질이 오히려 좀 떨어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tone mapping이 있고요. Tone mapping은 이런 식으로 부족한 색감들을 명도와 채도 등을 이용해 가지고 부족한 색감을 좀 더 잡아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tone mapping을 켰을 때와 껐을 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치도 적당량으로 잡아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Color grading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좀 더 색감을 보정해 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curvature 기능이 있는데 curvature 기능은 bump와 cavity 두 가지 항목으로 나뉩니다. 그래서 지금 bump와 cavity의 게이지가 모두 꽉 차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Bump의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. Bump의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모델링에서 엣지 부분, 튀어나와 있거나 이런 모서리 부분에 이런 식으로 흰색 라인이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bump의 intensity 수치와 색깔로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그런 느낌들을 잡아줄 수가 있고요.
만약에 이런 색상을 잡았다면 약간 석고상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겠죠. 저는 기본적으로 이 bump는 잘 쓰진 않고요. 이 cavity의 수치를 1로 맞춰 놓은 다음에 색상은 블랙으로 하게 되면 이 경계면에 라인이 생겨요. 아웃라인이 생기기 때문에 약간 카툰 렌더링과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chromatic aberration이 있는데 항목 같은 경우는 경계면에 약간 프리즘 같은 무지개 빛깔 느낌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depth of field를 꺼볼게요. 그러면 이 경계면에 약간 무지갯빛 느낌들이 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도 많이 나고 있죠. 그래서 이 수치를 좀 낮춰주게 되면 적당한 범위로 나타나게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vignette가 있는데 vignette는 화면의 가장자리를 어둡게 눌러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백그라운드 컬러를 조금 밝게 조정을 해볼게요. 이 가장자리가 약간 어둡게 처리가 됐죠. 이 vignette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가장자리 부분부터 중앙부까지 이런 식으로 포커스를 좀 잡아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이즈와 이 hardness 수치를 조절해서 약간 만화 같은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잡아줄 수도 있고요. 근데 이제 모든 포커스는 이 캔버스의 중심이기 때문에 이런 위치를 다른 방향으로 잡아줄 수는 없습니다. 무조건 화면의 중심으로만 작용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grain은 이제 필름 grain 같은 효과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입자에 이제 화면에 거친 입자를 뿌려주는 그런 기능이고요. 얘도 너무 과하면 이런 식으로 좀 거칠게 깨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적당한 수치로 작업을 해주시면 좋고요. Sharpness는 말 그대로 이 이미지 품질을 좀 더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담당합니다. 또 역시나 너무 과하게 올려주게 되면은 조금 이미지가 깨지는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히만 잡아줄게요. 그러면 약간 뭉개지는 느낌들을 얘로 조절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픽셀 아트는 약간 도트 느낌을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가 있어요. 좀 재미있는 기능이긴 한데 활용하기에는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scanline은 이제 옛날 브라운관 TV의 화면 가로줄 느낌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.
옛날 브라운관 TV의 느낌이죠. 자, 이런 식으로 포스트 프로세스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한번 알아보게 되었고요. 이 post process가 켜졌을 때와 꺼졌을 때 굉장히 많은 차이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라이트를 또 꺼보게 되면 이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죠. 그래서 라이트와 post process의 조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걸쳐서 라이트와 포스트 프로세스 이 두 가지 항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게 되었습니다.